북방의 거인, 해동성국의 자부심, 발해 문왕의 궁전, 상경성. 폐하, 일본에 보낼 국서가 완성되었습니다. 신하가 올린 문서를 문왕이 펼쳐 읽었다. 거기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고구려 국왕이 일본 천황에게 글을 올리노라. 좋다. 우리는 고구려의 후예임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발해는 당나라조차 두려워하는 강국이었다. 만주 벌판을 가로지르는 광대한 영토, 오경 15부 62주의 행정체계, 그리고 막강한 기병대. 사람들은 발해를 해동성국, 바다 동쪽에 번성한 나라라 불렀다. 어느 겨울날 당나라 사신이 상경성을 방문했다. 발해는 참으로 강성하군요. 하지만 남쪽의 신라와는 어떤 관계입니까? 문왕은 차분히 답했다. 우리는 각자의 길을 걷고 있소. 신라는 불교와 문화로, 우리는 무력과 영토로. 하지만 우리 모두 이 땅의 주인이요. 발해의 전성기는 200년간 이어졌다. 하지만 926년 거란의 침공으로 불과 보름 만에 멸망하고 말았다. 너무나 갑작스러운 최후였다. 어떤 이들은 백두산의 대폭발이 원인이었다고 하고 어떤 이들은 내부 반란 때문이었다고 한다. 진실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